현재 국제적으로 식량 안보가 중요 정책 과제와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 가운데 아프리카 주요 국가들이 한국으로 몰려들고 있습니다. 오랜 노하우를 축적한 한국의 농사기법을 받아들여 아프리카 대륙의 식량난이 해결되자 전 세계가 한국 농업을 주목하게 된 것이죠. 대한민국의 우수한 벼농사 경험과 신기술이 결합한 K-라이스벨트 사업이 아프리카 대륙의 식량난을 해결하는 결실을 맺을 거라는 소식에 전 세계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최근 유엔 세계식량계획 사무총장과 케빈 오라마 아프리카 개발은행 부총재를 비롯해 가나, 감비아, 기니, 기니비사우, 세네갈, 우간다, 카메룬, 케냐 등 아프리카 팔 개국의 장관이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K-라이스벨트 농업장관 회의에 참가하기 위해서였는데요. 이번 회의를 통해 한국과 팔 개국은 아프리카의 쌀 증산을 위해 한국의 종자와 농업기술을 전파하는 K-라이스벨트 사업의 공식 출범을 선언했습니다. 전 세계에서는 음식물 쓰레기로 골치를 앓고 있지만 아프리카에는 여전히 식량이 부족합니다. 아프리카 이십삼 개국이 쌀을 주식으로 하고 있는데 쌀 생산성은 한국의 삼분의 일 수준밖에 되지 않습니다. 도시화와 산업화, 인구 증가 등으로 쌀 소비량이 해마다 육 퍼센트가량 늘고 있지만 쌀 생산은 멈춰 있어 소비량을 따라가지 못하다 보니 매년 삼, 사십 퍼센트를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연간 이천만 명이 식량 부족에 허덕일 수밖에 없겠죠. 현재 한국은 세계 최고의 육종 재배 기술 보유국으로 K농업이 대세로 불릴 만큼 해외 진출이 활발합니다. 한국의 녹색혁명뿐 아니라 비닐하우스를 통한 백색혁명을 이룬 경험과 기술을 배워가서 이천이십칠 년까지 팔천만 달러를 K벨트에 투입하면 쌀 이백만 톤 생산이 가능해집니다. 그렇게 되면 삼천만 명분의 쌀을 생산할 수 있어 아프리카의 기아 문제가 해결된다고 하니 외신들의 취재도 줄을 이었는데요. 천구백칠십 년대 한국은 통일벼를 개발해 쌀 자급률을 달성한 국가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의 통일벼는 아프리카인들의 배고픔을 해결하고 있습니다. 대서양 연안 서아프리카에 있는 세네갈은 수자원이 풍부해 어업이 발달했지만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심각한 식량 부족에 시달렸습니다. 세네갈은 쌀이 주식이지만 쌀 자급률이 매우 낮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연간 약 팔십만 톤이나 되는 쌀을 수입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나라를 상징하는 국화가 벼꽃일 정도로 농업에 대한 애정과 갈망은 컸지만 아프리카의 토양 여건도 좋지 않았고 이를 뒷받침할 만한 농업기술도 부족했죠. 특히 세네갈 현지에서 도시화가 진행되고 인구 증가로 인해 쌀 소비량은 매년 늘어나면서 전체 가구 중 약 십팔 점 팔 퍼센트가 배고픔에 시달렸습니다. 배고픈 국민보다 더 중요한 해결 과제는 없을 것입니다. 세네갈 정부와 국민들은 갈수록 절박해졌고 나라의 발전보다 식량 문제 해결이 최우선 과제로 대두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 급기야 한국에 도움을 요청했고 세네갈에는 큰 희망이 생겼습니다. 바로 한국의 농업기술 덕분입니다. 세네갈인들은 대한민국을 닮고 싶다는 열망에 우리나라 역사를 공부하면서 한국의 농업 역사에도 푹 빠졌습니다. 그 중에서도 세네갈이 관심을 가진 것은 통일벼 개발에 관한 부분이었는데요.
천구백육십 년대 당시 우리나라는 보릿고개라는 말이 생겨날 정도로 식량 사정이 나빴고 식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간절하고 절박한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식량난과 식량 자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수입에 의존할 것이 아니라 빨리빨리 잘 자라는 쌀을 만들면 된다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당시 서울대학교의 생물학자 허문회 교수의 주도로 홍성호 연구사, 김광호 연구사, 곽순직 연구사는 거의 잠을 자지 않고 밤낮 없이 연구했고 벼농사 실험을 거듭했습니다. 그렇게 생겨난 것이 통일벼입니다. 이 품종은 생산성이 뛰어나 칠십 년대 우리나라 식량 자급을 이루게 한 녹색혁명의 주역으로 기록됐지만 찰기가 없어서 맛이 없다는 이유로 천구백구십이 년 이후 농가에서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한국은 이 통일벼를 아프리카 기후의 토양에 적합하게 품종 개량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이천십칠 년 세네갈형 통일벼 품종인 이쓰리가 탄생했습니다. 이쓰리로 이름 붙여진 새로운 벼 품종은 한국의 통일벼 품종인 밀양 이십삼 호와 태백을 가져가 현지에 맞게 개량한 것입니다. 이쓰리의 재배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아프리카 기후와 땅에 최적화돼 기존 아프리카 재배 품종보다 생산성이 세 배 높은 데다가 밥맛도 매우 좋아서 세네갈의 녹색혁명을 이뤄냈습니다. 그들은 이쓰리를 세네갈에 내린 축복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세네갈뿐 아니라 아프리카 각국으로 한국의 쌀 품종이 확산 중입니다. 농업진흥청은 그동안 아프리카 열아홉 개 나라에 맞는 쌀 품종 쉰다섯 개를 개발해서 신품종 등록을 했습니다. 사막과 황량한 초원이 많아서 벼농사가 안 된다고 생각했던 아프리카를 완전히 뒤바꿔버린 K농업기술은 아프리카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사막 한가운데서 벼를 자라게 한 한국 기술을 보고 전 세계가 감동의 메시지를 보내기도 했는데요. 불과 몇 달 전만 하더라도 모래만 가득했던 사막에서 한국산 벼가 자라고 있는 풍경은 마법과도 같았습니다. 이것은 바로 유에이이 벼농사 프로젝트입니다. 아랍에미리트는 자원이 풍부한 나라로 유명하지만 딱 하나 부족한 것이 바로 식량이었습니다. 아랍에미리트는 무려 국토의 구십칠 퍼센트가 사막이라 땅을 파면 석유는 쏟아져 나오더라도 경작을 할 수 있는 땅은 겨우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아랍에미리트는 주식이 쌀이고 오히려 한국보다 일 인당 쌀 소비량이 일 점 육 배나 높습니다. 이것도 이전까지 국민이 소비하는 쌀의 구십오 퍼센트와 농식품의 팔십오 퍼센트를 인근 나라에서 사들일 정도로 수입 의존도가 높았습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언제 중단될지 몰라 늘 불안해하고 있었죠. 그런데 아랍에미리트가 처음부터 한국의 기술을 요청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중국은 이미 사막에서 바닷물을 이용해 벼를 자라게 하는 기술을 성공했다고 발표했는데요. 두바이는 중국벼의 상용화가 성공할 경우 이를 도입해 미래 식량난에 대비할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두바이의 요청이 있기 전까지 한국은 사막에서 벼를 재배해본 경험이 전혀 없었습니다. 유에이는 반드시 성공해야만 하는 일을 왜 경험 있는 중국이 아닌 한국에게 부탁한 것일까요? 그것은 한국의 재배 방식이 중국보다 더 우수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중국이 개발한 벼가 자랄 수 있는 환경은 염분 농도 리터당 육 그램 정도로 실제 바닷물보다 염분 농도가 오분의 일 정도로 낮습니다. 따라서 바닷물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많은 양의 담수를 동원해 바닷물을 희석해야 하는데 중동 사막에서 그렇게 많은 담수를 조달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유에이의 요청에 한국은 최고 수준의 농업기술을 동원해 곧바로 사막에서 키울 수 있는 벼를 개발했습니다. 그 결과가 바로 아세미입니다. 이 벼는 중국이 개발한 벼보다 더 적은 물로 재배가 가능합니다. 당연히 경제성이 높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게 유에이이 알다이드에 아세미를 심으며 한국 최초의 사막 벼농사 프로젝트가 시작된 것입니다. 하지만 현지 상황이 너무 열악했기 때문에 기술이 뛰어난 한국 연구진들조차도 성공을 확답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연구를 거쳐 새로운 품종뿐만 아니라 물이 극도로 부족한 사막에 맞춰 새로운 재배 방법도 고안해냈습니다. 땅속에 점적 관수시설을 설치했고 모래 사십 센티미터를 파내 방수부 직포를 깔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막에는 푸르른 벼가 가득합니다. 전 세계를 넘나드는 한국 벼농사의 성공은 한국 벼의 우수성이 해외 홍보되는 기회가 됐습니다. 한국 농업기술이 더욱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한 돈을 제공해 돕는 것이 아니라 한국의 경험과 기술을 전수함으로써 아프리카가 자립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는 점에서 차별화되는 의미를 가진다고 평가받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 언론들은 한국이 천구백칠십 년대 통일벼를 개발하고 농가에 보급해 쌀 자급을 이뤄낸 경험을 토대로 아프리카의 기적을 이뤄낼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세계 식량 안보에 한국이 적극 기여해 아프리카 식량난이 모두 해결되길 바라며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상 꿀튜브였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